요한계시록 5장의 말씀입니다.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. 천국의 모습이죠. 영원히 영원토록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축복이고 이 목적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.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, 마땅히 온 피조물들의 찬양을, 존귀를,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마땅합니다. 더군다나 어린 양 이 땅에 오셔서 그 죄로 인하여 모든 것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상황을 그 어린 양의 피로써 깨끗하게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. 그렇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의 영광을, 특별히 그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, 은혜를 아는 성도들로부터 찬양과 존귀를 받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큰 축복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. 박물관이나 아니면 미술관에 갔을 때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름다운 그림을, 작품을 보면 참 경이로움을, 감탄을 자아낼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것처럼, 아니 그보다 더 뛰어난 은혜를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기만 할 때 정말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감동과 감격을 갖게 됩니다. 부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삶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로 마음이 분주하고 나눠지기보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피 흘리신, 그를 통하여 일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또 기억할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축복 오늘 하루 가운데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